안녕하세요 여러분. 아, 이거 컴퓨터 안 먹으네. 큰일 났네. 뭐 여튼 오늘 제가 가는 포인트는 또 왜, 야 득이야 너는 시꺼멓게 왜 또 뭐하는 짓이냐 할 수 있겠지만, 제가 얼마 전에 황철상황버섯 산행 갔다 온 포인트인데, 요 바로 밑에 제가 아는 선배가 지인이 살고 있습니다. 해서 그 선배가, 야 요즘에 이쪽으로 겨울 산행들을 많이 오신다. 자기가 봤을 땐 등산이 아닌 약초꾼들인 것 같다. 야 네가 그날 보고 온 거 <laughs> 털리는 거 아니냐 해서 제가 지금 낮에 왔어야 되는데, 요즘에 제가 뭐 어찌어찌 되다 보니까 술자리가 좀 많고 또 내일 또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, 아 이거 큰일 났네. 이거 이렇게 안 보여. 이렇게 그날 제가 두고 온 황철 상황 채취하러 가는 중요. 그리고 뭐 지금 시간이 뭐 시간이지만 뭐 저는 뭐 제가 이 산을 많이 다니던 포인트라 저는 잘 알고 있고, 또 그리고 더 재미난 얘기는 사실 뭐 산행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포인트를 안다 하면은 뭐 맨 바닥에서 그 고지까지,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뭐 상황버섯이 나오는 이런 포인트들이 뭐 지대가 있긴 하지만 대부분적으로 그렇게 바닥부터 올라가지 않습니다. 요즘에 또 인도길이 좋아서 차가 많이 다니고 어느 정도 움직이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힘들지 않게 다닐 수 있다는 점. 뭐 여튼 제일 힘든 산행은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능이 산행이다. 능이 산행과 싸리 산행, 요런 게 사실 힘들지 않나. 여튼 뭐 일단 여기 또한 또 저번처럼 이렇게 인도길을 올라가다가 옆으로 틀어서 올라가면은 그 포인트가 나오는 포인트니, 여튼 뭐 그리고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요. 어휴, 큰일 나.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, 그리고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우, 발음이 <laughs> 추워서 발음이 안 된다는, 발음이 안 된다는. 여튼, 혹시 모를 멧돼지들이나 고라니가 있을 수 있으니 서로 깜짝 놀라지 않게 쳐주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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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쳐주기, <laughs> 계속 쳐주기, 계속 쳐주기. 이제 좀만 더 올라가면은 옆으로 라인 털어서 올라가면은 괜찮을 듯요. 괜찮을 듯요. 괜찮을 듯. 이쪽 포인트는 제가 원체 많이 다니던 포인트라, 아따가라 <laughs> 많이 다니던 포인트라 크게 걱정 없이 조금만 훑어보면은 찾을 수 있을 듯 요. 아, 이게 안, 이게, 아우, 잘 안 보여. 요건방인데, 요건방인데, 조금만 더 올라갈까? 요건방인데. 아, 저번에도 고무망치를 안 가져왔는데, 오늘도 또, 와, 진짜 왜 그러는 거야. 완전 초짜. 아, 초짜. 와, 씨. <laughs> 초짜. 아, 이 정을 가방에서 꺼내면서 고무망치를 생각을 했는데, 야, 이게 참나, 진짜. 왜 이러는 거야. 요렇게 채취하기. 아, 정신이 없어. 정신이 없어, 요즘에.
어머나! 떨어진 거 깔끔하게 찾기. 깔끔하게 찾기. 힘드니까 한 개도 남김없이 가져가기. 남김없이 가져가기. 아, 이게 잘 안 떨어지는구나. 이거 봐라. 이거 봐라. 어머나. 아, 근데 상태 너무 좋다는 황철 상황. 이런 식으로. 어우, 좋았어. 이번 거는 좋았어. 야, 이게, <laughs> 이게, 아, 좋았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계속 채취하겠어. 아, 야. 이게, 아, 큰일이네, 이거. 큰일이야. 큰일이야. 다리 넝쿨 이거 완전히. <laughs> 다리 넝쿨. 싹쓸이. 싹쓸이 해야 돼. 어우. 좋아. 어우, 좋았어. 좋았어. 왕건이. <laughs> 와, 왕건이. 오, 나름 왕, 오늘, 나름 왕건이. 나름 왕건이.
야, 고무망치를 바보같이 왜 이러는 거야? 멍청이. 일단 요렇게 깔끔하게 채취 성공. <laughs> 채취 성공하면서 또 옆에 옆 라인에 또 있는 황철 상황을 지금 보이시는 이거는 좀 두께가 얼마 안 된 것 같아 가지고 두고, 저 밑에 있는 포인트 애들을 조금 더 채취해 가지고 내려가는 걸로다가 깔끔하게 해버렸어. 어머나, 어머나.